제가 옛날에 하던 진격거 게임이 드디어 오픈을 했습니다. 베타 때 게임을 참여해가지고 했는데 그때 진짜 퀄리티가 진짜 좋았거든요. 지금 여기 보시면은 레벨 40인데 일단은 선택해서 들어가면은 요런 느낌. 끝났지 얘들아. 그냥 끝났어. 뭐야? 누구야? 어이 잠깐만, 나 내 캐릭터 쓰고 싶은데? 지금 에픽이긴 하거든요 여러분들. 지금 에픽이긴 한데 아 전설 0.05%? 근데 왜 나 롤이 294개나 있지 얘들아? 맛만 볼까? 가문 저장된다고요? 아 이렇게? 야 좀만 맛만 볼까? 조금만? 야 너무 느린데? 잠시만요. 이거 스킵하는 걸 좀 사야 될 것 같은데? 가자 가자! 전설 뜰 수도 있어 여러분들. 400번 돌리면은 진짜 뜰 수도 있거든요. 나 400개나 있어 얘들아. 400개면 전설 뜰만해. 경고 뜰 때까지 오토마우스 가자고? 제발 0.05%야 제발. <laughs> 잠깐만 잠깐만. 야 너무 빠른데 얘들아? <laughs> 야 너무 빠른데? 야 왜 이렇게 빨라? 원래 이렇게 빨라? 와 <laughs> 잠깐만 잠깐만. 아니 속도도 너무 빠른데? 일단 돌려보죠. 되게 빠르네요 여러분들. 이거 전설 뜰 수도 있겠는데? 설마 아커만 뜨는 거 아니야? 야 근데 얘들아 에픽도 잘 안 뜬다. 이러다 천장으로 뽑을 듯. 아닙니다. 아니 제가 운이 있죠. 무슨 천장이에요. 소유스 마그네틱 정도라고? 아이 소유스 마그네틱이면은 껌인데 얘들아? 0.05%인데. 아 제발 전설 하나만 딱 떠주면 진짜 솔직히 에픽만 떠도 나쁘지 않긴 해. 0.35%여가지고. 근데 아직까지 에픽이 한 번도 안 떴어. 이게 맞아? <laughs> 이게 맞는 거야? 천장 가나? 아, 안돼. 아 천장으로 에픽 뽑으면 쓸모가 없어요 여러분들. 무조건 무조건 전설이 떠야 됩니다. 아 에픽은 맛 없는데? 아 진짜 천장이라고? 아 진짜로? 아 제발, 아 제발 전설 형님. 아 잠깐 잠깐 잠깐. 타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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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타임. 혹시 스핀이 500개 하는데 5만개죠. 5만개. 자 5만개 사는데 1999 로벅스입니다. 일단 돌려봐. 나 근데 재미 9000개밖에 없어. 형 도박 안돼. <laughs> 아 잠깐만, 진짜 천장인데? 뭐야 이거? 얘 별론데? 야 내가 검색을 해봤거든? 짐승거인? 아 이게 상남자가 이런 거 쓸 수 없죠 여러분들. 이런 거 어떻게 씁니까? 형 레전더리 안 뜰 듯. 아 진짜 레전더리 진짜 안 뜨나? 아 맛만 볼까? 맛만 얘들아? 맛만? 진짜 맛만 보는 거지. 크게 말고 가볍게 500번만 딱 더 볼까? 아 뜨겠냐? 아유 뜰지 모르잖아 님들. 진짜 뜰 수도 있잖아요 진짜로. 이거 님들 맛이 아니라 시식이라고요? <laughs> 빨리 게임이나 해달라고요? 한 번만 한 번만. 진짜 진짜 맛만 볼게. 맛만. 진짜 만약에 여기서 전설이 뜬다? 그러면 전설을 쓰는 거야. 0.05%? 이거 말이 안 되거든요 솔직히. 뭐야? 어? 얘들아 충전했는데 로벅스가 안 들어왔다? 어? 어? 환불하고 정지 들어가자고요? <laughs> 아 잠깐만. 아니 얘들아 좀 이따 들어오겠지. 좀 이따 들어올 거야. 그러면은 좀 이따 로벅스 들어올 때까지 좀 기다렸다가 하는 걸로 합시다. 근데 얼굴이 좀 못생겼다. 얼굴 좀 바꿔줌. 눈 좀만 바꾸자. 눈.
아, 눈 다 못생겼는데. 오, 에렌 예거. 일단은 로벅스 들어올 때까지 그럼 여러분들 이 게임이 뭔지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전에 베타로 나왔다가 이제 다시 재오픈한 거거든요, 여러분들. 그래가지고 저도 진짜 오랜만에 하는 거라서 일단은 감 잡기를 먼저 해야 됩니다, 여러분들. 가볼까? 야, 근데 왜 로딩 안 되냐? 근데 마침 이제 로벅스가 들어왔어요. 그렇다는 건 뭐다? 맛보러 가야 되지 않겠습니까, 여러분들? 맛보러 다시 가보자. 이거는 못 참지. 바로 맛보러 가는 거야. 자, 5만 보석 바로 그냥 구매. 그렇지. 500 스핀 구매. 그렇지. 그러면 스핀이 500개. 그렇지. 맛만 보자, 맛만. 이거 어택 온 타이탄입니다. Attack on Titan Revolution. 내 3년치 용돈을 <laughs> 게임에 데우네. <laughs> 아, 얘들아, 진짜 전설 뜰 수도 있다니까? 진짜 이거 뜨잖아요? 여기 보면 아커만 뜨잖아? 그럼 끝나는 거야. 아니면 예거? 에렌 예거? 그럼 끝나는 거고, 여기 그 왕족 뜨면 끝나는 거야. 아, 제발. 그러니까 형 그게 안 뜬다고? 아, 아니야. 뜰 수 있어, 얘들아. 진짜 모른다니까. 0.05%면은 할만해. 아무 생각 없이 해야 잘 뜬다고. 지금 아무 생각이 없어, 솔직히. 지금 이렇게 오토 마우스 돌리고 있어가지고. 내일 확률 2배라고? 아, 그걸 왜 지금 말했어요? 그냥 여기까지만 <laughs> 돌립시다. <laughs> 여러분, 여기까지만 돌립시다. 여기까지만. 그래, 가자. 게임하러 가자. 아, 사나이가 아니네. 이거 실망인걸. 에헤이, 인정. <laughs> 와, 야, 뭐야? 야, 얘들아, 원래 맵 안 이랬어요. 어, 뭐야? 아, 로비로 전환이 되는구나. 오. 아, 탭 누르면 바뀐다고? 아, 야, 이거 연대 뭐야? 오, 아, 뭐야? 아, 그룹 가입하라고? 아, 뭐야? 아, 나 클랜 만들 수 있는 줄 알았어. 그룹에서 만들 수 있다고? 만드는 거 맞아? 어떻게 만들어? 그룹 가입해야 돼? 그룹이 어딨어, 얘들아? 어, 나 그룹 가입돼 있는데? 근데 로벅스라고? 아이, 우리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클랜이면 무조건이죠. 일단은 좀 이따 하고, 그러면은 좀 둘러볼까? 와, 얘들아, 맵 진짜 확실히 잘 바뀌었다. 이건 뭐지? 랭킹판? 키안 예거씨 킬 7000 킬? 장난 아니다잉. 여기 뭐지? 인벤토리? 아, 내 인벤토리. 어, 이거 이제 깔 수 있나? 어, 예전엔 못 깠거든, 여러분들. 애니메이션 올스타? 어, 뭐야? 고조 안경 떴는데? 방금? 고조의 안경이 왜 나오지? <laughs> 잠깐만, 고조 안경이 왜 나오냐, 얘들아? 일반 스카우트 패션 이것도 한번 까볼게요. 오, 잠옷. 아, 뭔가 아이템이 많이 추가됐네. 토우즈 옷이랑 게토 옷도 다 나온다고요? <laughs> 아, 진격거 게임만 있는 게 아니고 뭔가 장비 같은 게 여러 개가 있네. 여기 뭐지? 아, 스킬! 일단은 제가 옛날에 여러분들 회오리 스킬을 배웠었거든요. 아, 근데 이 게임은 감 잡는데 다시 오래 걸릴 듯? 그때 감 잡는데 진짜 오래 걸렸거든요, 여러분들. 이 게임이 좀 어려워가지고. 무기 강화하는 곳? 이거 무기도 제가 꽤 많이 업그레이드를 해가지고 지금 데미지가 의외로 높아요, 여러분들. 14,000. 이거 다 강화해야 됩니다, 이 게임은. 이 게임은 여기 있는 거를 다 강화를 해서 레벨을 올려줘야 돼요. 그래야 좀 더 어려운 단계에 가서도 무난하게 할 수가 있다. 시장? 시장은 뭐지? 이 사람은 뭐야? 아, 나 옛날에 배틀 패스 했던 거. 거인 나왔나? 이거 마지막에 거인 준다 그랬거든? 아직 안 나온 것 같은데? 아, 여기가 그 뽑기나 그런 거 하는 곳이구나. 오, 뭐야, 토우지온. <laughs> 잠깐만. 아, 이거. 아, 이거 못 참는데, 얘들아. 잠깐만.
74,999잼. 아, 아까 뽑기 하지 말걸. 아, 이거 살걸. 아, 토지 옷. 와, 이거 너무 가지고 싶은데 얘들아. 아, 그리고 여러분들 제가 알기로는 요거 뽑기에서 토지 검도 나오는 걸로 알고 있는데 하나만 뽑아볼까? 일단은 요것도 껴주고 낄 수 있는 건 다 낍시다. 이건 뭐지? 야, 이거 뭐야? 아, 종족 고조안경도 꼈고 이거 한번 열어볼까? 이상한 거밖에 안 나왔고. 요거 비싼 거, 비싼 거. 제발 제발 가자이! 부금 온! 너무 빨리 까지는데요. <laughs> 긴장감 다운. 아하, 하나만 더 해볼까? 가자이! 따이! 하나만 더 해볼까? <laughs> 가자이! 따이! 그럴 수 있지. 아, 정말. 아, 그리고 여러분들 이거 퀘스트도 잘 깨줘야 됩니다. 야 잠깐만, 보충됐는데? 퀘스트 깨가지고 보충해가지고 한번 다시 갈까? 아, 좀 부족한데? 500잼만 사? 500잼만? 형, 그냥 토지 옷을 사. 아니야, 저기서 뽑으면 돼 얘들아. 평균 회귀하려면은 여기서 뽑으면 돼. 이거 74,999잼에 사면은 손해예요 님들. 그냥 여기서 뽑아버리면 된다니까? 아, 망겜. <laughs> 아, 이거 무기상자라고? 옷 주는 상자가 아니었어? 아, 여기서 주네. 아, 잘못 샀네. <laughs> 야, 여기 개토 옷에다가 마허라 모자 뭐야 이거 얘들아? 마허라 머리도 주네. 야, 뭐야 그 스쿠나 얼굴? 흑섬? 흑섬 있는데 얘들아? 야, 토우지 무기 뭐야? 잠깐만. 아니, 아, 저걸 살걸. 아, 실수다 진짜. 이건 못 참는데? 잠깐만, 좀만 사볼게요. 좀만. 하나만 사보자. 하나만. 아, 제발. 아, 제발. 아, 제발. 아, 제발. 아, 그래서 애니메이션 올스타 상자구나. 아, 제발. 오, 뭐야. 오, 야, 제트 블랙검. 오. 야, 근데 이거 판매도 할 수 있다. 야, 판매하면 보석 주네. 잠깐만. 팔아, 팔아, 팔아. 야, 쓸데없는 거 팔아가지고 잼 다시 모아. 좋았어, 좋았어. 다시 가자, 다시 가자. 애니메이션 올스타 제발, 제발요, 진짜 제발요, 제발요. 아, 제발요. 아, 고조에 안 돼. 아하이, 하이, 여기 다시 팔아. 모아, 모아, 모아. 하나 사, 하나 살 수 있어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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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제발, 제발요. 야, 뭐야, 메구미. 야, 메구미밖에 안 나오냐 무슨? 메구미 검만 나오는데? 메구미 검 하나 팔아. 아, 파자마 옷 팔아. 어차피 난 토우지 옷 낄 거니까 이거 필요 없어 내가 볼 땐. 파자마 옷 팔고 블랙검도 한 개면 되지. 팔아. 고조의 눈 끼고. 그럼 고조의 선글라스 필요 없잖아. 팔아. 거품 소용돌이 팔아. 300개, 300개. 영혼의 칼날 팔아. 이거 못 파네. 야, 이거 멋있는데 얘들아? 와, 반딧불이 팔아. 아, 됐다, 됐다, 됐다. 이제 모였다, 모였다. 1500개 모였다. 제발. 아, 제발 마지막입니다. 모든 걸 다 팔아버렸습니다 운영자님. 간다.
얘들아 진짜 조금만 현질할까? 조금만? 아니 솔직히 좀 아쉽지 않아요 님들? 저만 아쉬워요? 님들 안 아쉬워요? starter pack을 사라고? starter pack이 있어? 그지 아쉽지 님들. 님들도 다 아쉽지. 맨날 손해보잖아. <laughs> 그만하라고. 마지막 찐막 찐막 얘들아 찐막 찐막 할게요. 찐막. Starter pack 2000gem 준다고? 아 진짜? 진짜? 잠깐만 샀는데요? <laughs> 25,000 보석? 맛만 보자 맛만. 아 진짜 제발 제발 진짜 제발. 애니메 올스타 일단 5개만 사봐.
Body like a guitar string. Stunting in Roberto Cavalli, mommy with the dimes ring. Hotter than tamales, you probably should be my wild thing. Tell them other chicks mind.